안녕하세요. 양손의 횃불입니다. 넷마블의 신작 게임 그랜드크로스가 얼마 전 출시하여 요즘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게임을 하면서 알게 된 점 공유 및 같이 게임하실 분들 가능하면 같은 연합에서 즐겨보고자 영상 제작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시어 재미있는 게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16서버의 레드라는 이름을 가진 길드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라오킹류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연맹인데요. 화기애애한 분위기와 빵빵한 지원으로 게임을 더욱 즐겁게 즐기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16서버 레드 연맹으로 오시길 바랍니다. 연맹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영상의 본론인 게임 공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에서 설명되어 있는 게임 공략은 게임을 하면서 자주 보고 있는 1서버 크레센트 연맹의 라이징님의 추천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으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그냥 유저가 아닌 게임 경험이 풍부한 1서버 국왕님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믿고 플레이의 가이드라인으로 삼고 있기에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내용은 주로 영웅조합에 관련된 내용이며, 사냥의 필수적인 영웅, 채집의 필수적인 영웅, 보병, 궁수, 기병 추천 조합덱을 설명해 놓았으니 영상 참고하시어 꿀팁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게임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 주시는 1서버 국왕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더 좋은 정보 및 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